안녕하세요. 케이씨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은선경 교수입니다. 어, 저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이 시간에 골든 시니어 케어 융합 전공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골든 시니어 케어 전공은 어, 사회복지학, 그 다음에 상담심리학, 식품영양학, 간호학 이 네 개의 전공이 함께 융합해서 교육과정을 만들고 운영하게 되어지는 어, 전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골든 시니어 케어는 어, 노인들에게 조금 더 안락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신체적인 그리고 건강적인 그리고 어, 심리적, 정서적인 그리고 사회적인 다양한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제공할 수 있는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과정들을 담고 있습니다. 어, 고령사회가 되어 가고 있고요. 또 초고령사회로 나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에서는 점점 더 노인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질 수밖에 없고요. 또 가족이 중심이 돼서 노인을 부양하던 시대적인 어떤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감에 따라서 사회가 노인을 어, 보호하고 노인을 지원하는 많은 제도와 체계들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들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든 시니어 케어라는 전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노인에 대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안락하고 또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고 또 어, 가족들과 함께 그 편안한 노후를 통해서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이런 전문가가 된다라는 건 사회적인 필요와 어, 이런 부분들에 맞닿아 있는 중요한 전공이 될 수 있습니다. 어, 골든 시니어 케어 전공은 어, 네 개 학과가 구성이 되어져서 다루고 있는 만큼 노인에 대한 생물학적인 그리고 신체적인 변화 그리고 건강의 문제를 어떻게 이해하고 파악하는지 그리고 그런 건강을 잘 유지하고 지켜나가기 위해서 적절한 식이요법과 그 다음에 식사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어르신들의 심리 정서적인 부분들을 잘 케어함으로써 노인기에 가질 수 있는 다양한 우울과 그 다음에 불안, 그 다음에 어, 노화로 인한 정서적인 문제들을 그리고 관계적인 부분을 어떻게 케어하고 치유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인지 그리고 다양한 지역사회 안에 존재하고 있는 체계들을 잘 조직해서 어떻게 노인에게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 다양한 사례관리라던가 아니면 지역사회 자원들을 동원하고 개발하는 역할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인지 이러한 내용들을 함께 배우게 되는 전공이 골든 시니어 케어 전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든 시니어 케어의 이런 과정들을 이수하게 되면 지역사회에서 노인을 돌보는 통합적 어, 전문가가 될 수 있고, 이런 통합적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이 교육과정을 이수하고 나면 졸업 후에 여러분들은 어, 노인복지관, 또 어, 노인요양시설, 그리고 다양한 노인과 관련한 기관에서의 급식과 다양한 부분들을 책임지는 전문가로서, 또 노인들에 대한 심리적, 정서적 지원을 하는 전문가로서 다양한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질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 들어서는 노인들에 대한 시설 중심에서의 보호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지역사회 안에서 어떻게 노인들을 돌볼 것인가에 대한 관점들 그리고 관심들이 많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서비스원이라고 하는 제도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사회서비스원에 근거해서 지역 단위를 중심으로 노인들을 돌보, 노인들을 지역사회 안에서 어떻게 돌볼 것인지에 대한 이런 시설과 그 다음에 제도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욱 확장될 가능성들이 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골든 시니어 케어에 대한 전공 과정들을 이수하시고 꼼꼼하게 잘 살펴보면서 필요한 전문가로서의 모습을 잘 키워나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더 미래 사회를 준비하는 훌륭한 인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골든 시니어 케어 융합 전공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질의해 주시고 문의해 주시고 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